사십오 세 여자 사주 감정합니다. 뱀띠, 어, 정사년 병오월 갑진일 정묘시 대운수 칠, 어, 정미 무신 기유 경술 신해 임자 계축 갑인 을묘 병진 대운입니다. 아, 갑진일주가 뱀띠 말달 어, 용날 토끼시에 태어났습니다. 갑목은 어진일인이요. 큰 소나무인데 마음이 착하고 측은지심이 있어. 어, 그 사주에 목이 두 개, 어, 자식을 나타내는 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엄청나게 강해요. 어, 이거 화가 칠십 퍼센트야, 사주상에. 토, 재물을 나타내는 토가 하나예요. 그 뭐 없는 것이 여름이니까 무조건 물이 도와야 돼. 이거는 뭐 신간 신약을 떠나서 목이 뭐 다 빠져버려요. 이거 힘이 없어. 하루 다 설기돼. 종합격도 될 수 있는데 화가 강하니까 그냥 어, 토나 금, 물이 필요해요. 물. 이 사주 물이 도와야 돼. 화가 강하니까 토도 괜찮아. 어, 그 뭐 토운이 뭐 재물운이 뭐 사십육 세까지 도왔네. 물이 뭐 사십칠 세부터 뭐 칠십육 세까지도 오고, 목이 또 뭐 이십 년도 아니고, 이 사주는 칠십, 구십육 세까지 대기를 해요. 어, 토도 도와도 괜찮아요. 어느 운이 와도 괜찮은데 뭐 화가 자식성이 강하니까 이 사주는 그 남편이 도록이 어려운 사주예요. 이 사주는 결국은 어 뭐 그 오중에 뭐 병기 정인데 정화가 정기 정화가 통한 상관격이잖아요. 그러면 상관격은 그냥 학자나 교사, 어 그냥 가수 사주예요. 가수. 도화도 있네. 그러면 이거는 뭐 음악 무용 배우, 이거 가수 사주네. 가수. 볼 것도 없고 뭐. 어, 그런데 이 상관이라는 것은 어, 그 성격이 교만하고 타인을 좀 얕보는 거 있어요. 그리고 상관이 사니까 성격이 우유부단하고 질투심이 많아요. 그 가수로서 크게 출세하고, 또 갑진일주는 송혜교 그 배우가 갑진일주예요. 그 남편과 이별수가 있는 사주예요. 이게 일지 편재가 세니까 송혜교도 이별했잖아. 남편과 이별이 있는 사주. 도화살 입고 하니까 뭐 음악 무용 인기는 있겠네요. 어 그리고 뭐 상관이 있어 산액이 있을 수 있고 자식이 해로운 일이 있을 수 있는 사주. 상관이 이렇게 강하니까 연주 상관, 시주 상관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상관격은 예술을 잘해요. 노래를 잘하는 사주인데 하여튼 그 남편을 극할 수 있다니까. 정관이 없잖아요. 강골이 높고 눈썹이 거칠고 눈빛이 예리하고 재해가 있고 음악을 즐기나 인품은 교만합니다. 그 뭐 이 사주는 타인의 오해와 비방을 받기 쉽고 세인의 반대 방해 경쟁 실권 소송을 야기하기 쉽고 이런 건데, 이 물이 도와야 돼요. 물. 상관은 어머니가 도와야 됩니다. 정인. 그럼 이 사주는 물이 작은 물이 도와야 돼요. 지 이런 거 작은 물, 숫자는 육. 휴대폰 불에 육, 일, 육이 분명히 있어야 돼요. 이 사주는. 육이 제일 좋고, 상관, 상관은 저 학자나 교사인데 노래 부르는 가수 사주인데, 그러면 이, 이 사주가 풀리려면 어, 물, 작은 물이 도와야 돼요. 작은 물은 원래 어, 지금 십이월 달에 이게 자, 작은 물이 도왔잖아요. 십이월 달이 운세가 좋은 거예요. 그럼 원래 이 달은 뭐 편관정이니까 자기를 중심으로 큰 세력을 만들고 큰일 날 빨자하고 장선살이니까 문무겸변하고 높은 벼슬을 올라요. 이 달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십이월 달. 항상 양력 십이월 달에 운세가 좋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경자년에 또 대박 났고, 뭐 사십삼, 사십사, 사십육 내년 또 좋아요. 임인년 또 물이나 나무가 부족하니까 이 사주 물이 좋아요. 용신이 물인데 그 중에는 그 이제 일자 그 정인 어머니 도움을 받아야 돼요. 어머니가 도움을 이 사주 다 해결나. 그리고 어, 물은 숫자는 휴대폰 번호 십육, 어, 검정색, 북쪽, 어, 겨울에 대기를 하고 미음 비읍이 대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무가 대기를 한데, 나무는 숫자는 삼십팔, 어, 동쪽 파란색, 어, 봄에 항상 봄, 겨울 봄에 항상 좋은 일이 있어요. 그리고 기역, 기역, 쌍기역, 기역이 대기를 한 사주입니다. 뭐 도화가 있으니까 가수로서 큰 그 이름을 날리는 사주고, 뭐 욕심이 좀 많아요. 욕심. 그리고 뭐 산액이 있을 수 있고, 혼담의 장애가 있고, 결혼 후 이별 수도 있다고 봐야 돼. 결혼 후 이별 수 있다고. 정조강념이 좀 강하겠네. 또 간성이 남자가 없으니까. 그 남자는 계속 도왔네. 남자가 뭐 사십칠 세, 사십육 세까지 남자는 불이 나도는 만나네. 초년부터. 응?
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뭐 남자는 돈하고 남자는 그냥 불이 나도록 도왔네 그냥. 예? 남자는 뭐 오십육 세까지 남자 불이 나도록 만나겠네. 도화도 있으니까. 불이, 불이 그 내 자식이잖아. 어? 불이 많은 사람이니까 도화가 불이니까 어, 가수로서 뭐 남자 불이 나도록 만나고 뭐 인기도 많겠네요. 도화니까. 사니까 약간 또 어, 약간은 문제가 있다고 보고, 말년 운세는 이 사주가 상관급제 양인이네. 아, 무슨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무슨, 무슨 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재활을 좀 당할 수가 있어. 상관, 상관 상진된 사주네. 아, 극기할 수 있습니다. 이 사주가. 상관 상진된 사주네. 아, 사주가 좋아요. 이분이 음악, 어, 가수로서 큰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사주예요. 이거 저 월지의 상관이고 시주의 상관이 있어요. 남자가 없잖아. 남자가 도와버리면 또 안 좋은데 사주에 관성이 없어. 재성이 있고 정인이 도우면 대박나네. 재성인 정인, 아, 정인이 있네. 어, 이거 남편 자리 안에 진중에 이게 계수가 있고 편재가 있잖아요. 작년에 대박 났는데 이달에 대박 나네. 큰 벼슬하고 이 사주는 그 정인 자 지가 도우면 대박 나요. 이달에 대박 나. 오십칠 세 대박 나. 큰 높은 자리에 올라가요. 극기한다니까. 아, 이거 자수만 있으시면 극기하는 사주인데. 그래, 하여튼 간에 운에서 와도 극기합니다. 이달 대박 나고, 어, 내년도 좋고 사십칠 세 때 대박 나요. 계묘년에. 이 정인이 도와요. 그리고 이 사주는 편재는 있는데 어머니가 없잖아. 그 어머니가 도우면 이 사주는 대박 나는 사주예요. 그런데 남편 자리 어, 용인데 용날에 태어났는데 갑진인데 진중에 요게 계수 물창고 요게 요게 좋다니까. 편재 어, 요 안에 지장간 안에 급제 그 정인이 있어요. 그 급제 정인 편재인데 요 이 사주는 상관 상진 사주잖아요. 연주도 상관이 있고 월주도 상관이고 어, 시주도 상관이잖아. 그럼 이게 뭐 어, 자식에게 해로운 일이 있다니까. 연주 상관, 시주 상관이면 하여튼 간에 무슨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자식에게 해로운 일이 있을 수 있는데 월지가 상관이니까 이 상관 상진된 사주인데 어, 재, 재가 있든지 정인이 도우면 극기예요. 근데 사주에 편재는 있어. 재물은 많은 사주예요. 지장간 안에 재물이 많다니까. 화생토하니까.
상관 생진, 상관 생재된 사주요. 식상 생재된 사주라서 이게 토운이, 재물운이 와도 괜찮아요. 이 사주는. 어, 하루를, 강한 하루를 토로 빼주니까 괜찮다니까. 그러면 이제 편재는 있는데 정인이 없잖아. 제일 중요한 게 정인 운이 오면 대박나요. 이 사주는. 제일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다니까. 작년에 작년에 뭐 큰 벼슬 했네. 대박 났네. 사십삼, 사십사 물이 도우면 그냥 대박 나는 거죠. 원래 원래도 대박 났네. 정, 어, 정관 편재. 원래는 일신이 고립될 수 있지만 원래 대박 났고, 어, 그 이달에 어, 경자월 어, 십이월 달 대박 났습니다. 이, 이 사주가. 어, 자기를 중심으로 큰 세력을 만들고 큰 일을 발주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요. 이달에 큰 벼슬을 극기했어요. 이분이. 어, 일월달, 양력 일월달도 대박 나. 원래는 천을귀인이고 이래가지고 원래는 그 지혜 있고 총명하고 굉장히 좋은 운세인데, 그런데 자식 자리가 워낙 안 좋다니까. 상관겁재 양인이라 가지고 재활을 좀 당할 수 있는데 대운이 좋으니까 뭐 괜찮을 것 같아요. 뭐 말년에 가면서 조금 여장부로 가는데, 음, 남편하고 이별하면서 지금 대운이 이제 삼십칠 세부터 사십육 세니까 이별수가 있어요. 진술충 때리면서 무슨 일이 있다는 거예요, 결론이. 그래서 이, 이, 그 지금, 어, 지금 대운은 진술충 떼면서 고독합니다. 고독하면서 남편과, 남편과 이별수가 있는 운세예요. 어, 원래도 조금 일신이 고립될 수 있고, 작년에는 괜찮았어요. 작년에는 괜찮아. 올해는 좀 고립될 수 있고, 내년, 내년 운세는 임인년에는 뭐, 음, 그, 편인 비견이니까 역마예요. 이동수가 있어. 그래서 뭐 외국에도 갈 수 있고, 어, 이런데, 뭐 내년은 뭐 물이 더우니까 신약한 사주인데 신강해지니까 대기를 합니다. 이 사주는 부모, 어, 친구, 동료 덕이 많은 사주예요. 부모나 친구, 동료 도움을 받아야 운세가 풀려요. 물이나 나무, 어, 차갑게 뜨거우니까 어, 차가운 계통, 북쪽 창문, 남쪽 창문은 안 좋습니다. 풍수적으로 북쪽 창문, 어, 그 대지나 지, 어, 검정 색깔, 어, 이런 것이 좋아요. 파란 색깔. 그 내년에 이제 물하고 나무가 도와서 신강해져서 대기를 하고, 어, 이월 사일부터 운세 임인년으로 바뀌니까 이월 사일에 역만대 약간 이동수가 있어요. 그 운세는 대기래요. 임인월. 삼월달 계묘월이 대박나요. 근데 아 이게 또 어, 겁재 양인이니까 괜찮겠네. 뭐야 이거.
어, 정인 겁재네. 아, 정인 겁재 양인 괜찮겠네. 임인, 아, 정인은 괜찮다고 봐야 돼. 정인이 도와야 사는 사주니까 자금은. 그리고 사월달도 내년에는 괜찮습니다. 사, 오, 육, 칠, 팔. 이 사주는 팔, 구, 시월달 항상 재물과 관록이 도웁니다. 십일월달, 십이월달 대기를 하고. 하여튼 여름에 태어났으니까 뭐 풍수적으로는 고층보다 저층, 지하 저층이 대기를 합니다. 어, 북쪽 창문. 어, 제가 보니까 뭐 가수로서 크게 출세하는 사주고, 어, 남자는 도와도 조금 저 혼담의 장애가 많아요. 그래서 항상 그 휴대폰 번호에 일자, 일자가 있어야 이 사주는 살 수 있어요. 일자 될 수 있으면 일자가 많이 들어가는 그런 풍수를 해야 됩니다. 뭐, 뭐 그 일자가 도우면 오십칠 세부터는 극기합니다. 그래서 항상 그 십이월 달, 양력 십이월 달 큰 높은 자리에 올라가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음, 뭐, 공망은 인묘가 공망이, 자식 자리 공망됐네. 아, 다행이네. 이 자식 자리 굉장히 안 좋아요. 자식은 자기 마음대로 하거든. 그리고 이 양인까지 있잖아요. 제하를 당하는데, 금남 변사, 개욕, 제하를 당해요. 자식 자리가 안 좋은데 공망되면서, 어, 이 공망이 나와서 다 없어진다는 겁니다. 굉장히 자식 자리가 안 좋은데 이 공망되면서 괜찮아지네. 다행입니다. 공망돼서. 어, 괜찮아요. 그래서 이건 뭐 또 공망 충 때려지면 오히려 대기를 하고 해가지고 굉장히 자식 자리가 안 좋았는데 공망돼서 대기를 하다. 그 사주는 그 가수로서 크게 뭐 극기하는 사주고, 어, 대운적으로 뭐 일 세부터 십육 세 정미대운은 굉장히 어, 화가 도왔기도 안 좋아요. 뭐 천을 기니까 신이 도와줘가지고 구사일생했고, 십칠 세 무신대운은 그 편재, 어, 편관이니까 뭐 일찍 돈을 벌려고 활동을 합니다. 일찍 뭐 도화도 있고 하니까, 어, 뭐 어릴 때부터, 어, 돈을 만지고 노래를 부르겠죠.
가수 사주니까. 학자는 교사, 나중에는 대학 교수 할 거예요, 이분이. 그리고 이십칠 세 어, 기유대운이 대박납니다. 어, 가키토 중좀 남자, 남자를 일찍 만나요, 이 사주는. 고등학교 때부터 남자 만나고 돈을 벌러 간다니까, 일찍. 어릴 때부터 돈을 번다니까요. 그리고 이십칠 세 기유대운은 정재정관이니까 대박, 도화대운이니까 이때 대박 나는 거예요. 그냥. 남자도 도우고 뭐 애교고 다장하고 얼굴도 더 미인되고. 그리고 삼십칠 세부터 이제 사십육 세 경술대운은 이제 편관 편진에 큰 재물이 도웁니다. 갈록도 대기를 하고 큰 재물이 도우는데 하여튼 그 뭐, 뭐 아버지로 인해 갖고 약간 고생할 수는 있어요. 남편하고 이별 수도 있고. 대운은 괜찮습니다. 대운이 뭐 보통이라 봐야 돼. 이것을 하고 되니까. 연운이 좋으니까 괜찮습니다. 연운이 좋. 그리고 사십칠 세부터 신의 대운부터 대박 나요. 물이 없는데 물이 도우니까 사주가 좀 고혈압이라 뜨거워. 어, 어, 좀 고혈압이고 뜨거우니까 물, 물이 도우니까 이 사주는 무조건 물이 있어야 돼요. 그 사십칠 세 신의 물이 도우는 거예요. 그래서 칠십육 세까지 물이 삼십 년 도우니까 대박 나고, 나무가 좀 신약하니까 칠십칠 세부터 이십 년, 구십칠 세까지, 구십육 세까지 나무가 도와요. 그래서 이 사주는 구십육 세까지 그냥 대박 나는 거예요. 사십칠 세 신의 대운은 정관, 편인이요. 남편과 또 다퉜네. 남자 인연은 잘 안 될 거예요. 오십육 세까지는 남자 도와도 다 다퉈. 남자는 계속 도웁니다. 이 사주는. 그냥 뭐 평생 오십육 세까지 남자는 계속 도우는데 도와도 많이 다투니까 또 그 일부 종사하는 이별해도 그 남자를 많이 생각하는 사주거든요. 그러니까 가수살이 있네. 가부팔자네. 뭐 결혼을 해도 그 갑방 쓴다고 보면 됩니다. 주말 부부. 하여튼 오십육 세까지는 만나도 다 갑방 써요. 주말 부부가 됩니다. 오십육 세까지는. 그 대운이 굉장히 사십칠 세 대운이 좋아요. 평, 어, 평간, 어, 정관 편인인데 운세가 좋고 역만대 좀 많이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오십칠 세 임자대운도 어, 편인 정인이니까 굉장히 대기를 하고 자수가 또 이 대운에 하여튼 오십칠 세부터 대박납니다. 제일 높은 자리로 올라가. 하여튼 뭐 그 가수 문화부 장관까지 갈 수 있어요.
오십칠 세 대운에 오십 이후에 육십 대, 육십 대 때 대박 나요. 제일 높은 자리로 올라갑니다. 예술계통에. 그 육십칠 세 계축대운은 정인, 정재니까 이 대운이 그냥 대박이야. 어, 그냥 막 육십부터는 그냥 막 크게 부귀한다고 보면 돼요. 남편도 도웁니다. 오십칠 세부터는 남자가 도와. 안 헤어져요. 오십칠 세부터는. 최고 높은 자리로 올라갈 수 있어요. 예술계통에. 그리고 칠십칠 세부터 또 그 목이 도우니까 또 대박 나죠. 팔십칠 세 되면 또 대박. 하여튼 구십육 세까지 크게 부귀, 대부귀 할 수 있어요. 윤석열 그 대통령 후보도 상관상진된 사주예요. 그래서 이 사주는 뭐 도화가 있는데 뭐 하여튼 인기가 많고 어, 가수로서 크게 출세할 수 있는 사주예요. 그리고 뭐 공망이 오히려 대기를 한 사주입니다. 말년에 자식자리 공망돼 갖고 굉장히 안 좋은 자식자리인데 자식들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하여튼 물이 자, 자, 자수, 숫자, 일자, 어, 일자가 도우면은 다 자수가 일자가, 자수가 육자가 그래요. 하여튼 일육을 쓰면 됩니다. 일자. 일육이, 어, 육자가 제일 좋아요. 육자. 어, 육자가 제일 좋은 사주. 계수니까. 그리고 도화살 있고 뭐 도화살밖에 없네. 다른 거 없네. 식신상관이 강하니까. 금녀가 있어요. 이 사주는 양, 그 양반 사주예요. 양반. 그래서 얼굴은, 얼굴은 미인이고 항상 웃어요. 하얀 기운이 있고 결혼은 또 뭐 좋은데 남편하고 이별수가 있고 가, 가부살이 있어요. 그래서 얼굴이 굉장히 미인이야. 어, 온순하고 항상 하얀 기운이 있고 몸가짐에 절도가 있고 세상 사람들을 도움을 받아요. 그래서 항상 하여튼 좋은, 좋은 배우자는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뭐 갑방을 쓰고 뭐 주말 부부 되더라도 자손 또한 번창하고 황족 사주입니다. 양반 사주야, 이 사주, 사주 자체는. 그 천을귀인은 이제 소가, 소나 양이 이제 뭐 초년부터 천을귀인 대운이 도왔고, 원래 이제 천을귀인 신이 많이 도와줍니다. 일신이 고립되지만은 소나 양이 천을귀인이다. 그리고 뭐, 아, 저 월덕귀인이 있네. 어, 천덕귀인은 어, 돼지네. 사십칠 세부터 운세가 어, 천덕귀인, 사십칠 세부터 천덕귀인, 어, 월덕귀인이 있으니까 신이 많이 도와준다. 음, 역마는 없어요. 역마는 없고 뭐 사십칠 세부터 역마가 도우니까 오십육 세까지 많이 돌아다닌다. 도화가, 이거는 뭐 도화가 있지만은 음악 무용 배우, 어, 가수, 어, 가수 이런 사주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가숙살이 있다. 그래서 남편하고 이별수가 있는 사주. 문찬성이 있으니까, 이런 뭐 문찬성이 있으니까 뭐 어차피 가수 사주니까 품성을 길하게 만들고 지혜 있고 총명가인하고 문체가 있고 풍류를 즐겨요. 그래서 예술가 사주입니다. 그리고 개운법에는 뭐 북쪽 창문이 좋고 하여튼 그 저층, 고층보다는 저층이 좋아요. 어, 반안살 방향은 뭐 북서쪽인데 잠자리 방향은 어, 칠십칠 년생이니까 밤에 주무실 때 길한 방향은 어, 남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돼요. 그래서 남동쪽을 피해야 돼요. 그리고 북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다 해결됩니다. 어, 그 반안살 방향이고 좋은 방향이에요. 그래서 항상 북서쪽이 대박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대단히 감사합니다.